우리 부룬디식으로 한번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부룬디말 알려드렸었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아마호로, 어, 안녕하세요, 평안합니까? 이런 뜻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그리고 저와 한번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아마호로. 여러분 아마호로 하시죠? 네, 저도 여러분의 기도와 그리고 물심양면의 후원 덕분에 부룬디에서 잘 지내고 있고 십이월 일일 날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이제 처리 못한 일들을 하고 또 선교보고 드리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마포교회 성도님들께 어, 부룬디 선교를 위해서 같이 어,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음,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예, Love Africa, Love Burundi로 어, 담임 목사님께서 정해주셨습니다. 네, 어, 정말 딱 어, 여러분에게 또 우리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었어요. 오늘 말씀 음, 한 번만 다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표준 새번역 버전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 자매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누구든지 세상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 형제나 자매의 마음문을 닫고 도와주지 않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랑 안에 머물겠습니까? 자녀 여러분, 우리는 말로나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아멘. 이거로서 오늘 설교를 마칠 수도 있겠습니다. 예, 다 너무 쉬운 말씀이고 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어떻게 아프리카 부룬디 선교와 연결시킬 수 있을까? 한번 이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한 이 년 정도 돼가고 있죠. 이 년 정도 되었죠. 예, 코로나 시대에 이제 많은 인류학자들, 또 사회학자들, 또 신학자들, 또 많은 개인들이 이제 코로나 시대를 어떻게 보내야 될까, 또 어떻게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야 될, 아니, 이미 코로나 시대가 왔는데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 그 중에서 하나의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깨달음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온 세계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어떻게 동의하시나요?
한국에서 아무리 방역을 잘해도 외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입이 되면 어떻게 손쓸 도리가 없죠. 그리고 작년, 재작년 코로나 처음에 시작할 때 모든 나라들이 국경을 걸어 잠갔죠. 그래서 무역도 많이 얼어붙고 이제 뭐 사람 간의 이동도 많이 얼어붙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죠. 결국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게 하나가 있다면 아마 온 세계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온 세계는 서로 하나이다. 아마 이런 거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지구적 방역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그 세계보건기구에서 전 세계가 하나 합심해서 방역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나비 효과라는 말은 너무나도 오래된 말이죠. 지구 반대편에서 아주 조그만 날개짓, 나비의 날개짓 하나가 지구 반대편인 우리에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말이죠. 또 오미크론은 어떻습니까? 오미크론이 발생된 이유를 이제 한두 달 전에 이제 뉴스를 보면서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죠. 그 선진국들이 백신을 이제 자기네들끼리만 맞으니까 어, 아프리카를 포함해서 여러 저개발 국가에서 있는 사람들은 백신을 못 맞고 거기에서 변이가 생기고 변이가 생겨서 오미크론이 결국 나타났다, 이런 거죠. 우리 성경도 이천 년부터, 이천 년 전부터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우리가 서로 하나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아프리카라는 단어를 떠오르, 떠올리실 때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아프리카 하면 보통 되게 먼 이국적이고 우리랑 그 크게 상관이 없고, 사실 저도 부룬디 가기 전에요, 아, 흑인분들을 대상으로 선교를 한다? 아, 전혀 생각 못했습니다. Mapo Church에서 이천 년에 태국 비전 트립을 갔습니다. 거기에 저도 이제 일원으로 갔고요. 거기에서 산에 있는 산족 마을, 라후족, 아카족, 카렌족, 거기서 너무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아, 이제 선교사가 되어야 되겠다. 그곳에 가서 사역을 해야겠다. 그래서 십 년 넘게 준비를 했습니다. 뭐 신대원도 들어가야 됐고, 또 선교 공부도 해야 됐고, 또 태국어도 공부해야 됐고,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는 가운데 어, 저는 당연히 태국 선교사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부룬디로 보내주셨죠. 이천십일 년 십일월 달에 면접을 받습니다. 부룬디 선교사 파송하는 교회가 있다고 하길래 교수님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면접 볼 때만 해도 부룬디의 부자도 못 들어봤습니다. 왜냐하면 태국 선교사로 이력서를 냈거든요. 근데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주에 부룬디에 다녀오셨다고, 아, 우리 선교지 바꾸겠다고, 부룬디로 보낼 거다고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제 마음에 우-, 울림이 있어서, 아, 상훈아, 네가 좋아하는 태국 갈래? 내가 보내는 부룬디 갈래?
그래서 이제 부룬디를 가게 됐습니다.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갔죠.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저도 아프리카 지역 부룬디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게 어떤 걸까요? 아프리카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빈곤. 그쵸, 아프리카는 무조건 가난하다. 굶어 죽는 사람이 많다. 기아. 그 다음에 개발이 안 됐다. 저개발. 이 비, 개발이 안 됐다라는 말을 이제는 미개하다는 말로 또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정치인들이 뭐 얘기할 때, 아, 아프리카, 한국 정치가 아프리카 저 미개한, 미개한 국가랑 비슷하다, 이런 식의 이제 비아냥거림. 그다음에 아프리카는 이제 서구 식민지였으니까 또 정세 불안이 아직까지 있고 내전이 너무 가득하다. 근데 사실 아프리카라는 단어는요, 우리에겐 되게 생소하지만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임을 분명하죠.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아프리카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에 살면서 아시아라는 단어를 많이 듣지 않죠. 그런 똑같은 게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 영국에 사는 사람이 한국에 놀러 왔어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페이스북으로 이제 메시지를 보내. 아, 나 아시아 왔다, 이렇게 얘기 안 하죠. 한국에 왔다라고 얘기하죠. 그런 것처럼 이제 아프리카 지역도 여러분이 아프리카에 가면, 아, 부룬디에 왔다, 케냐에 왔다, 세네갈에 왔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왔다, 아마 이렇게 얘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프리카는 너무나도 넓습니다. 오십오 개 국가입니다. 크기로 봤을 때요, 중국이 통째로 다 들어가고요, 미국, 인도, 서유럽, 중국, 이 모든 것들 다 합쳐서 아프리카 대륙 안에 들어갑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곳이죠. 그리고 경제로만, 경제를 얘기해보자면 나이지리아 들어보셨죠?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세계 경제 규모가요, 세계 이십칠 위예요. 얼마 전에 한국 무역 그 코로나 이후에 무역 그 수지를 발표했는데 세계 팔 위 됐다고 그랬잖아요. 어저껜가 그저께 뉴스 봤는데요. 네, 벨기에가 이십오 위고요. 노르웨이가 삼십일 위예요. 그 사이에 나이지리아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가보면요, 지하철, 고속철도 다 있습니다. 부룬디, 제가 살고 있는 부룬디는 포지도, 포지 인터넷도 터집니다. 되게 재밌는 거는 베트남 회사가 들어와서 포지 인터넷 사업을 하고 있어요. 베트남도 사실 우리의 원조 대상이잖아요. 코이카가 많이 들어가서 활동하고 베트남으로도 선교를 많이 가는데 거기에서 부룬디에 들어와서 이제 포지 활동을 하고 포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는 파이브지가 벌써 시작이 됐습니다. 남아공, 나이지리아, 세네갈, 뭐 케냐 파이브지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는 이제 기독교 비율이 높습니다. 물론 북부 아프리카는 중동 지역이랑 거의 마그레브 문화라고 해서 중동 지역이랑 똑같이 보고 있고, 서부 아프리카는 이슬람이 많습니다. 근데 사하라 사막 밑으로, 콩고 민주공화국 밑으로는 기독교 비율이 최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케냐는 기독교 비율이 구십 퍼센트고요. 남아공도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됩니다. 부룬디도 팔십오 퍼센트고요. 우리가 좀 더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사랑의 대상 중에 아프리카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래서 아프리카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부룬디는 어떨까요? 이게 기도 제목이자 부룬디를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 어떻게 기도를 하셔야 될지 이것을 나누기 위해서 오늘 간단히 부룬디에 대해서 최근 정세를 한번 어, 정리해봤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부룬디가 더 가난해졌습니다. 세계 어, 경제 규모를 봤을 때 그 일 인당 지디피 있잖아요. 국민 총 생산량 또는 일 인당 생산량 또는 일 인당 국민 소득이 전 세계 조사 가능한 국가 백구십일 개 중에 백구십일 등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이엠에프 자료입니다. 부룬디보다 더 가난한 나라는 없습니다, 지구상에. 근데 코로나 이후로 더 가난해졌어요. 한국은 코로나 이후로 더 잘 살아졌습니다. 왜냐하면 무역을 하고 또 아이티 산업으로 더 경제가 더 부흥했거든요. 근데 부룬디의 사람들은 코로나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말라리아 때문에 한 해에 누적 인원 한 천오백만 명이 말라리아에 걸립니다. 그리고 한 해에 몇만 명이 말라리아로 죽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그리고 부룬디 바로 옆 나라 콩고, 부룬디 수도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에볼라가 발생을 합니다. 아직까지도 계속되고 있어요. 에볼라는 치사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걸리고 나서 보통 일주일 안에 다 사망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전염병들이 있기 때문에 코로나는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룬디에서는 마스크도 쓰고, 쓰는 사람들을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외국인들이나 조금 쓰고 다니고요. 말라리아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습니다. 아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말라리아 약, 그 천 원짜리 말라리아 약만 먹으면 대부분 생존합니다. 저도 말라리아 부룬디에서 두 번 걸렸거든요. 그냥 감기 몸살처럼 약만 먹으면 이, 삼 일 안에 깨끗하게 낫습니다. 근데 약을 못 먹기 때문에 사람들이 죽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경 차단 때문에 생필품 가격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가뜩이나 부룬디가 내륙에 있는데 해양에 있는 탄자니아 국가에서 이제 내륙으로 천육백 킬로미터 편도로 물건을 운송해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서민들은 더 힘들어졌죠.
정부가 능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국가발전 계획 이런 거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천팔 년까지 총을 쏘면서 내전을 했거든요. 지금 현 정부 여당은요, 산에서 반군으로 어 이제 내전을 계속 십오 년, 이십 년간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이 야생에서 살던 사람들이 이제 넥타이 메고 이제 책상에 앉아서 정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죠. 그래서 정세가 불안합니다. 행정의 공백이 많고요. 그래서 부룬디 국가는 점점 고립돼 가고 있습니다. 반군들의 테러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제가 부룬디에서 어, 선교사 말고 또 다른 직책이 하나 있는데 이제 한인 회장이거든요. 왜냐하면 한인들이 별로 없어요. 다 해봐야 열여섯 명이고요. 어린이들 다 포함해서요. 그리고 여섯 가정인데 이 여섯 가정이 모두 다 선교사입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하시는 분도 없고요. 다른 뭐 주재원들 없습니다. 그나마 제가 제일 오래된 사람이거든요. 저 선임 선교사 이십 년 사역하고 이제 철수하셨는데 그분 이제 떠나셨으니까 이제 저 혼, 제가 이제 제일 오래된 한인입니다. 그래서 한인 회장을 어쩔 수 없이 맡게 됐는데 교민들 안전 정책도 세우고 르완다 한국 대사관이랑 긴밀하게 연결, 연구, 이렇게 연락도 하고 그러는데요. 최근 뉴스를 보면 거의 하루에 두세 명씩 시체가 발견됩니다. 근데 외국인들 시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딱 한국의 칠십 년대, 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 요런 정도인 것 같아요. 그 팔십 년대까지, 팔십 년대 초반까지. 뭐냐면 남산, 안기부, 정부 반대하는 사람들 잡아다가 고문하고, 그러니까 인권이 많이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근데 또 아프리카 사람들의 인권 개념이 또 평화, 민주주의 이런 개념이 저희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정부가 그렇게 반대자들을 강력하게 통치하고 그래야지 우리가 마음대로 이동할 수 있고 편안하게 살 수 있다, 이런 마인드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민주주의고 그것을 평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부가 사람들을 잡아다 고문을 하고 반대하는 사람 이래도 no problem, 문제 없다 이거예요. 아무튼 최근에 반군들의 활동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교회가 숫자는 많습니다. 한국처럼 뭐 백 미터 갈 때마다 십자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자격 목사님들이 많습니다. 이 무자격이라는 말은 제가 그냥 지어낸 말이고요. 어떤 상황이냐면 전쟁이 이천팔 년에 끝났어요. 육십이 년부터 계속 끊임없는 내전이 있었어요. 목사님들이 공부를 못해요. 신학교를 못 갔어요. 목사님들의 절반은 초등학교 졸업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신학교육을 제대로 못 받으신 거죠. 그러니까 안수는 교단에서 받아요. 왜냐하면 부룬디는 한 교회가 한 교단입니다. 한국처럼 우리 교단 한 팔천오백 교회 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을 이루는 게 아니라 보통 한두 교회가 한 교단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싸우면 또 갈라져서 새 교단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에서 그냥 어느 날 이렇게 안수하고 이제 목사 됩니다. 스스로. 내일부터 나 목사야 그러면 이제 목사가 됩니다.
그래서 무자격 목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도덕적인 기독교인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부룬디는 좀 어렵, 어려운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에 조금 더, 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제가 부룬디 계속 어렵다는 얘기만 했는데요. 제가 이 질문을 한번 던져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에게. 그러면 부룬디가 이렇게 살기 어렵고 정말 어, 힘들어, 힘든 국가인데, 그러면 이런 이유가 부룬디를 떠나야 될 이유일까요? 아니면 부룬디에 가야 할 이유일까요? 이천십오 년에 부룬디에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희, 저희한테, 저희한테 철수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막 곳곳에서 막 그 포탄이 터지고, 그 한국으로 치면 그 육군 참모총장이 길에서 로켓포 맞아서 죽고, 어, 온 도시가 막 완전히 불바다가 됐거든요. 저희는 거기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이 끝나고 이천십육 년이 되니까 현지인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어, 한 선교사 여기 남아주셔서 남아있어서 고맙다고. 딴 외국인들, 다른 선교사들, 다른 유엔 직원들 다 떠났는데 여기 남아서 우리 편을 들어줘서 고맙다고. 코로나 시대. 부룬디 이렇게 사역이 어려운데요. 생활이 어려운데요. 이게 부룬디를 떠나야 될 이유일까요? 아니면 부룬디에 더 가야 될 이유일까요? 아마 십구 세기 말에 외국인 선교사님 초창기에 우리가 아는 뭐 알렌 선교사님, 언더우드 선교사님, 아펜젤러 선교사님 한국에 오실 때 마음을 생각해 보면 아마 쉽게 답을 찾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가는 걸 막았습니다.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미국이나 호주나 이런 데서 한국으로 오는 배가 없으니까 일본에 몇 달 머물면서 거기에서 준비해갖고 또 한국으로 넘어오셨습니다. 대부분 일본 선교사가 되길 원했죠. 그 당시에 일본이, 일본이 개화를 한국보다 먼저 해서 좀 더 발전하고 그랬기 때문에요. 한국으로 가는 걸 다 막았죠. 저는 그분들의 마음이 조금 이해가 갑니다. 아무도 안 가는 곳, 어, 어떤 사람은 그걸 떠나야 될 이유라고 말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거를 가야 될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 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 여러분, 우리는 말로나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아멘. 오늘 설교 말씀 다 마쳤습니다. 이제 선교 보고 드리겠습니다. 부룬디 사역 동영상 이천이십